이곳은 전북 선운산 도립공원 근처입니다. 신기하게도 이 드넓은 평야에서 물이 모여서 이쪽으로 서해 쪽으로 좌측으로 흘러가지 않고요. 이쪽에 이 평야지대에서 모인 물이 이 선운산을 뚫고 <laughs> 북쪽으로 흐릅니다. 신기하죠? 여기 평야에서 모인 물이 가까운 좌측으로 흘러가지 않고요. 이 높은 산을 사이사이로 뚫고 북진을 합니다. 그래서 부안면 저 바다로 흘러갑니다. 북향으로. 이 어디쯤에 명당이 좋은 게 있어요. 마을 안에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일단 물길을 한번 그려볼게요. 물길은 연두색으로 보십시오. 여기서 물길이 하나 이렇게 내려옵니다. 그리고 또 이쪽 마을에서 물길이 이렇게 바다 쪽으로 안 흘러가고 동쪽으로 이렇게 흘러내려옵니다. 만나지요? 그리고 또 이쪽 어디쯤에서 또 물길이 이렇게 내려옵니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북진을 합니다. 이제 선운산을 통과합니다. 이 큰 산을 뚫고 북진을 하면서 <laughs> 물이 북쪽으로 흘러갑니다. 아니, 쉽게 좌측으로 흘러가면 좋지 않겠습니까? 편하고. 그런데 땅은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. 또 여기서 물길이, 여기가 고창입니다. 좌측이, 우측이. 고창읍에서 이렇게 물길이 흘러서 또 선운산으로 합수가 되어 선운산 북쪽을 뚫고 지나갑니다. 그리고 또 이쪽에서 천이 또 내려와서 이렇게 합수가 되고요. 이쪽에서 이렇게 물이 합수가 됩니다. 또 여기서도 내려옵니다. 그래서 또 여기서도 보시면 물이 이렇게 다 합수돼서 이 산 쪽으로 이 선운산을 뚫고 북진을 해서 바다로 들어갑니다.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자리에 명당 마을이 있어요. 이 자리에 보시면 북쪽 선운산이 지맥이 남쪽으로 흘러내리면서 이쯤 어디에 명당을 만듭니다. 그게 어디냐? 이렇게 또 이렇게 하니까 잘 안 보이네요. 여기가 이쯤 될 거예요. 여기 이쯤에, 여기네요. 이쯤에다가 명당을 만들죠. 이렇게. 보통의 대부분의 명당은 물이 이렇게 와서 다 감는 자리가 명당입니다. 명당의 특징은 그 한 자리를 만들기에 주변 수많은 산들과 수많은 물길이 서로 조응을 하면서 어떤 천하대지를 만들어요. 이상입니다.